자, 굉장한 고렙 살인마. 살인마랑 비슷하겠는데? 자, 갑시다. 일단 살인마가 메디라서 어디서든 이렇게 툭툭 튀어나오니까 조심해서 움직입시다.
I'm in love with you.
아직 문 쓰기는 아깝고. 끝까지 날 쫓네. <clears throat> 여기서 바로 뚝배기. 나이스. 한 대도 안 맞고 뚝배기 때린 거 게이드. 앞으로 가. 오케이. 이 정도면 안 쫓겠다. 애들 대충 발전기는 다 잡고 있는 것 같고, 아까 중앙 발전기를 누가 잡고 있었지? 크리스였나? 일단 잡읍시다. 안 잡네. 여기 중앙을 크리스가 돌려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도망치기 이용해야 하는데. 아이고.
You.
아, 하필 일로 오냐. 오케이, 바로 잡아. 중요한 거는 일단 중앙 발전기를 돌리는 거기 때문에 발전기를 놓지 맙시다. 다른 애가 구해주겠지. 아, 일로 오겠다. 다행히 날 못 본 것 같고. 왜 안 구하지? 내가 구해야 되겠네.
Thanks.
뭐해 뭐해. 아, 이 중앙 발전기 다 터졌네. 계속 잡아야 되는데. 야, 1픽 친구. 아, 또 온다. 아, 이거 1픽 친구 살려야 되는데 왜 안 살리냐? 일단 빼.
너무 가깝다. 이거 뚝 때리고 이걸로 바로? 아, 두 대 맞았어. 야, 이거 뚝 왜 안 비벼져? 일단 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나이스. 얘들아 다 여기 왔네. 아, 크리스를 그렇게 구해주지 그랬어. 아, 받겠다. 날라온다.
I'm being chased.
자, 이제는 살리면은 피가 풀피기 때문에 그래도 어그로 끄는 데는 문제 없겠다. 최대한 인코스. 바로 근처에 있었네. 바로 뚝. 바로 런, 바로 런. 뚝 실패하면 바로 빼야 돼 그냥.
Love you. The killer is chasing me.
특히 메디가 연타 공격이 있어가지고 많이 아프거든.
Thank you.
이거 끝까지 날 줬네. 바로 런. 오케이.
I'm being chased.
사운드. 아이고. 야, 페이스 너무 안 좋은데 지금 몇 분째야? 거의 6분이 돼갔는데 지금 발전기 하나가 말이 안 돼. 애들이 지금 꾸준히 잡혀가지고. 살립시다. 나이스.
Thank you.
준 또 쫓긴다.
I love you.
아, 나의 또 봤네. 아, 버스. 거기 없어. 바로 만져줘. 아, 준이 만져주고. 오케이. 저 친구 가면은? 사실 이러려고 저렇게 턱을 만들어놨나? 사물로 저렇게 굴러가라고? 보이지 않게? 아, 이건 좀 사려야 되는데. 자, 빼. 두 배 너무 아파 저거. 그때 맞으면 너무 손해니까. 저기로 간다. 이러면 또 발전기를 바로 잡아야지. 이게 두 배라고 이거 발전기를 놔버리면은 발전기가 너무 깨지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는 너무 극악이다. 칼 던지는 소리. 오케이. 칼 던지는 소리 들리면 그냥 무조건 사물로 변해서 피해야 돼. 갔나? 갔나? 오케이. 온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빼. 잘 안 부서져가지고. 에이, 크리스가 이거 중앙에 돌려줘야 돼. 왜냐면은 지금 메디어가지고 날라오면은 그냥 소리 못 들으면 그냥 한 대씩 맞는 거라서.
I'm in love with you.
아, 나 안 쫓는다. 아, 저 친구 또.
Wow! Wow!
아, 이거 쉽지 않다 진짜. 또 일로 날라온다. 일로 간다. 야, 근데 사발전기 나이스. 중앙에 집착하게 되니까. 뚝배기. 오케이. 오케이.
I love you.
나이스 킵. 바로 만져주고. 최대한 이거를 만져주고 돌려야지 여기 집착하게 되니까. 자, 여기서 바로 큰 사물. 나이스. 자, 런. 오케이, 놓쳤고.
I'm being chased! You're mine now.
또 중앙 오네. 또 중앙 와. 어?
자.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바로 런. 이 숨어. 오케이, 못 받고. 채워. 움직이면서 피 채워. 오케이, 다 채웠고.
The killer is chasing me!
바로 만져.
Thanks.
걸리진 않았을 텐데 이거 맞아버렸네. 아, 저격으로 가버렸네. 바로 잡읍시다. 아이고.
Thank you.
오케이, 나이스.
I'm in love with you.
따고 나가자. 왔다. 야, 준. 자, 아무튼 또.
1, 2, 3, 4.